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주의 이름 높이며 온 땅 선포하라. 우리 찬양할 때 악한 영은 물러가네. 주를 노래할 때 주의 영광 임하시네. 하늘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존귀와 위엄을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주의 이름 높이며 온 땅 선포하라. 우리 찬양할 때 악한 영은 물러가네. 주를 노래할 때 주의 영광 임하시네. 하늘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존귀와 위엄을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하늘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존귀와 위엄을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다운 다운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up up 높아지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다운 다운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up up 높아지리라. 누가복음 18장 14절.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다운 다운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up up 높아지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다운 다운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up up 높아지리라.
여러분 안녕. 잘 지냈어요? 성탄절 잘 보냈죠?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그런 시간을 교회에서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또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게 됐어요. 여러분들 또 지금 이 코로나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가정에서도 또 그 코로나 조심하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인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혹시 인기가 있는 친구들인가요? 어떤 친구들이 인기가 있죠? 재미있는 친구, 춤 잘 추는 친구, 성격 좋은 친구 등 굉장히 인기 많은 친구들은 다양한 재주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관종이라는 말 들어봤나요? 관종이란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 무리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비하하는 신조어예요. 이 표현이 얼마나 자주 쓰였는지 네이버 국어사전에까지 등재가 되었어요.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관종의 가장 큰 특징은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 집착한다는 거예요. SNS에 한 번은 이런 사진이 올라왔어요. 한 커플이 페루의 우만타이라는 호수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 커플은 왜 이런 사진을 목숨을 걸고 찍었을까요? 이 커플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싶었던 거예요. 이 커플의 의도대로 처음 이 사진을 찍어 올렸을 때 무려 4만 3천여 개의 좋아요가 달렸다고 합니다. 그 이후 또 하나의 사진을 올렸는데 그것 또한 1만 5천 개의 좋아요가 달렸어요. 친구들도 갑자기 솔깃해지나요? 이 커플의 사진이 큰 인기를 얻자 이들을 모방하여 찍은 사진들이 많이 등장했어요. 와, 정말 강심장들인 것 같아요. 저러다 떨어지기라도 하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근데 이러한 끔찍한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말았어요. 호주 시드니 외곽에 위치한 다이아몬드 베이에서 한 20대 여성이 사진을 찍다 40m 아래로 추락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어요.
누구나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좋은 평가를 얻길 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은 나쁜 것은 아니죠. 하지만 앞에서 본 것처럼 잘못된 방식으로 관심과 인기를 얻으려고 하다 보면 분명 문제가 생기게 돼요. 세상에서 사람들로부터 받는 관심과 사랑은 물거품과 같습니다. 그것은 결코 영원하지 않고 금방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 노력하기보다 영원하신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반드시 높여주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삶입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늘 기억하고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해요. 올 한 해 동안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반성도 해보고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내년에는 내가 어떻게 예수님의 자녀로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나아갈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